오늘 말씀은 사도행전 21장 1절에서 16절까지 말씀입니다. 오늘 말씀은 바울이 3차 전도 여행을 이제 마무리하는 시점이 되어서 이제 예루살렘을 향해 돌아가는 여정에 있는 일들이 기록된 본문입니다. 바울은 3차 전도 여행을 하면서 에베소에서만 3년이란 시간을 있었어요. 그리고 이제 돌아가려 합니다. 그래서 2차 전도 여행 때 세웠던 교회들을 한 번씩 둘러보고 돌아가려고 이제 하죠. 그래서 시간이 얼마 없어서 또 유월절과 오순절 절기 기간을 맞춰서 가려다 보니까 시간이 좀 빠듯해요. 그래서 빠듯한 시간 동안에 이제 고린도까지 갔다가 돌아옵니다. 돌아오면서 이제 에베소 근처에 있는 데까지 왔다가 이제 다시 배를 타면서 이제 쭉쭉쭉 내려오고 있어요. 자, 그렇게 내려오는 여정에서 오늘 1절 이하에 보면 배 타고 바로고스로 가고 거기서 로도에 가고 그 다음에 바다라로 가고, 자, 이런 식으로 이렇게 돌아오고 있어요. 이렇게 쭉 돌아오는데, 자, 그래서 2절 이하에 쭉 보면 뭐 베게니로 가는 배를 만나서 가다가 구브로를 왼편으로 두고 가고, 그래서 이제 수리아로 항해를 해서 두로에 상륙합니다. 두로만 해도 이스라엘에서 좀 위쪽이죠, 바로. 두로 밑에 지금 가이사랴 있고, 가이사랴만 해도 사실상 이제 이스라엘 경내로 들어오는 셈이에요. 그러니까 이제 거의 다 왔죠. 자, 이제 두로 쪽에 왔는데 거기 항구 도시기도 하고 사람들이 많이 있어요. 그래서 바울이 이제 제자들을 찾아서 거기서 이레를 머물어요. 일주일간 머물러 있는데 그 제자들이 성령의 감동으로 바울더러 예루살렘에 들어가지 말라 하더라. 제자들이 기도하던 중에 성령의 감동을 받았어요. 그래서 예루살렘에 들어가면 안 된다, 들어가면 뭐가 문제가 있다라는 거를 알았던 거죠. 그래서 바울한테 뭐라고 얘기합니까? 문제가 생길 것 같으니 예루살렘에 가지 마십시오라고 얘기를 해요. 자, 그런데 바울이 아무 반응이 없이 그냥 5절로 <laughs> 넘어갑니다. 뭐 사실상 안 들은 거죠. 뭐 무슨 얘기가 있었겠지만 성경은 기록하지 않습니다. 5절에 보니까 이 여러 날을 지낸 후에 우리가 떠나갈새 그들이 다 그 처자와 함께 성문 밖까지 전송하거든. 자, 이들도 이게 사실상 마지막 만남이 될 가능성이 높다는 걸 알고 있어요. 그래서 처자들까지 다 와서 이제 육로로 이동하니까 성문까지 마중을 나왔어요. 자, 그런데 이 성문에서 마중 나와서 이제 바닷가 해변을 타고 이제 내려올 건데, 그럼 거기서 이제 다시 배를 타고 이제 돌레마이 찍고 이제 그 가이사랴로 내려오는 거예요. 그래서 여기서 배 타고 가는 건 되게 짧은 거리를 가는 거라서 여기서 이제 헤어질 텐데, 그때 이들이 어떻게 하냐? 5절에 보면 바닷가에서 무릎을 꿇어 기도합니다. 아니 그냥 어쨌든 뭐 안보하고 가면 되는데 뭔가 굉장히 그 마지막 헤어짐이 뭔가 되게 비장하죠. 왜요? 이들은 이미 성령의 감동으로 바울이 예루살렘에 가면 문제가 생긴다는 걸 알고 있어요. 그런데도 바울은 가겠다고 해요. 그래서 그걸 작별 인사를 해야 되는 사람들 심정이 좋지 않죠. 그 무거운 마음에 어떻게 합니까? 기도해요. 무릎 꿇고 기도합니다. 근데 이거를 우리가 보면 참 얼마나 어떻게 보면 되게 멋있죠. 비장하고 정말 뭔가 사명을 향해 가는 그 발걸음에 그들의 어떤 그 무거움, 진지함들이 담겨 있잖아요. 이들은 정말 이 마지막 만남을, 마지막 인사를 허투루 하지 않고 있어요. 자, 그럼 우리는 여기서 좀 궁금한 거죠. 왜 제자들은 가지 말라 그러고 바울은 가려고 하는가? 근데 그 장면이 오늘 또 반복돼요. 7절 이하에 보니까 두로를 떠나서 항해를 다 마치고 돌레마이에 도착합니다. 그 다음에 하루 지나서 다음날 8절에 보면 가이사랴에 이르러서 일곱 집사 중에 하나였던 빌립의 집에 머물러요. 거기에는 딸 넷이 있고 예언하는 처녀예요. 그래서 거기서 좀 며칠 머물러 있는데 아가보라는 선지자가 있어요. 예루살렘에 큰 흉년이 있을 거라고 예언했던 선지자죠. 이 아가보가 유대에 있다가 왔는데 거기서 만나요. 그래서 거기서 바울의 띠를, 우리 띠 허리띠죠. 벨트를 챙겨다가 뭐라고 예언하냐면 성령이 말씀하시는데 그 예루살렘에서 유대인들이 이 띠 임자를 결박해서 이방인의 손에다 넘겨준다. 이방인이라고 하면 로마죠. 로마 사람들한테 넘겨준다. 이거 재판에 회부된다는 얘기예요. 감옥 갇힌다는 얘기죠. 자, 그 얘기를 들으니까 12절에 우리가 그 말을 듣고 그곳 사람들과 더불어 바울에게 예루살렘으로 올라가지 말라 권합니다. 또 해요. 그랬더니 13절 바울이 뭐라고 대답하냐? 여러분 어찌하여 울어 내 마음을 상하게 하느냐? 왜 웁니까? 울어서 내 마음까지 아프게 합니까? 아니, 바울을 사랑하는 사람들은 바울이 가면 붙잡혀서 감옥에 갇힐 거를 성령님이 알려줬다는데 그 가지 말라고 울면서 막는 게 지극히 정상이죠.
근데 바울은 반대로 얘기하는 거예요. 왜 울어서 내 마음을 아프게 하냐고. 뒤에 뭐라고 얘기하냐? 나는 주 예수의 이름을 위하여 결박당할 뿐 아니라 예루살렘에서 죽을 것도 각오했다. 바울은 지금 예루살렘에 가서 감옥에 잡혀서 감옥에 가요. 근데 잘못하면 거기서 죽을 수도 있어요. 그만큼 이게 위험한 작전이에요. 그런데 그걸 하겠다는 겁니다. 왜요? 바울이 에베소에 있을 때 하나님께서 성령으로 바울에게 뭐라고 말씀하셨어요? 너가 예루살렘을 거쳐서 로마로 가야 된다라고 알려주세요. 그래서 바울이 그래서 그것 때문에 로마에다가 미리 편지를 써놓죠. 내가 가면 저 받아주시고 스페인까지 보내주세요 라고 편지를 미리 썼어요. 그랬는데 또 성령님이 말씀하시죠. 근데 너 예루살렘에 가면 잡혀서 결박당해서 재판에 회부돼서 감옥 생활 좀 할 거야 라고 알려줘요. 여기까지만 바울한테 알려줬습니다. 그러니까 바울은 이 얘기를 듣고 뭐라고 생각한 거예요? 하나님께서 지금 계획을 어디까지 하시는 거예요? 나를 예루살렘 찍고 로마까지 가게 하신다. 그러면 나는 스페인까지 가고 싶다 해요. 그러니까 하나님은 로마까지 보내겠다는 걸 알았어요, 계획을. 그런데 예루살렘에서 로마로 가는 길이 딱 봐도 감옥 갔다가 재판 때문에 로마에서 재판받아야 돼요. 자기는 로마 시민권자야. 그러니까 예수님처럼 그 자리에서 즉결 처형을 못해요. 유대인들이 하고 싶어도. 바울은 로마 시민권자라 못 건드립니다, 함부로. 그러니까 그걸 통해서 로마로 가야 된다는 걸 알았어요, 바울은. 아, 내가 이렇게 가야 되는구나. 그런데 만약에 만에 하나 문제가 생기면 로마로 가서 재판받기 전에 예루살렘에서 죽을 수도 있어요. 처음부터 최악의 상황, 그 정도 각오하고 가는 거예요. 그래서 바울은 처음부터 그러려고 하고 가고 있는데 그 에베소 앞에 그 아가야 지역인가요? 거기에 있을 때도 그랬고 지금 여기 그 두로에서도 그렇고 오늘 가이사랴에서 그렇고 가는 데마다 성령의 감동으로 바울이 예루살렘 가면 잡힌다는 거를 알고서는 사람들이 다 가지 말라고 하는 거예요. 그들이 바울을 생각하고 사랑하는 마음은 백분 이해가 됩니다. 당연히 감옥 간다는데 누가 그걸 기쁨으로 가라고 그래요? 다 막으려고 하겠죠.
그런데 여기서 큰 차이가 나는 거예요. 똑같은 성령님의 예언, 성령님을 통해서 환상을 보고 계시를 받았는데 바울은 그게 목숨 걸고 가서 결국은 땅끝까지 복음을 전하라는 하나님의 뜻, 하나님의 계획, 하나님의 나라를 이루는 하나님의 방법이라는 걸 알았어요. 그런데 제자들은 바울을 너무 아끼고 사랑한 나머지 바울만 보고 있어요. 이들은 지금 하나님을 못 봐요. 아니, 그렇게 사랑하면 이 땅에서 천년 만년 살지 그래. 차라리 기도해서 하나님, 우리 여기 산에서 집 짓고, 예? 무슨 베드로처럼 초막 셋을 지을 테니까 하나는 예수를 위해서, 하나는 모세를 위해서, 하나는 엘리야를 위해서 집 짓고 우리 여기서 영원히 삽시다. 그게 맞는 거죠. 그런데 우리 어차피 이 땅에서 그렇게 오래 살지 않잖아요. 천년 만년 이 땅에 사는 게 아니에요. 조금 더 오래 같이 있다고 해서 대단한 역사가 일어나는 게 아닙니다. 진짜 하나님의 나라는 진짜 천국 생활을 하나님과 함께할 때 이루어지고요. 그리고 그 안에서 이 땅에서 못다 이룬 그 사랑의 교제는요, 하나님 나라 가서 이루는 거예요. 여기서 완벽하게 구현할 수가 없어요. 근데 이들이 너무 바울을 사랑하다 보니 하나님을 놓치고 시야에서 사라지고 바울만 보는 거예요. 바울만 보면 예루살렘에 가지 말라고 하는 게 맞아요. 그렇죠. 여러분, 내 자녀를 너무 사랑하면요, 내 아들한테 군대 가지 말라고 하는 게 맞아요. 아시겠습니까? 근데 내 아들도 군대 안 가고 옆집 아들도 군대 안 가고 저 옆에 옆에 집 아들도 군대를 안 가면 나라가 국방이 무너지고요, 전쟁 나면 그냥 다 죽는 겁니다. 그게 나라가 무너지는 거예요. 한 사람은 좋을지 몰라요. 근데 나라가 무너진다고. 오늘 바울 한 사람의 유익을 위해서 바울을 예루살렘 가는 걸 막으면 하나님의 나라가 무너진다고요. 여러분, 오늘 내가 당장에 좋은 거 먹고 마시고 즐기고 입는 거, 내가 하고 싶은 일하고 내가 놀고 싶은 거 놀고 하면 나는 좋아. 아니면 내 옆에 있는 사람은 좋을 수 있어요. 그런데 하나님의 나라가 무너질 수 있다고. 놀라운 건 이 사람들이 다 뭐 하는 사람들이에요? 다 기도하는 사람들입니다. 다 성령 충만한 사람들이라고요. 오늘 많은 성도님들이, 많은 그리스도인들이 다 교회 나와서 기도하지만 아차하는 순간에 하나님 나라가 무너지는 선택을 할 수 있다고요. 그저 지금 당장 좋은 거, 지금 당장 나한테 편하고 유리한 거 찾다가 하나님의 나라가 무너진다고. 하나님이 그러라고 알려준 게 아니에요.
그래서 바울이 뭐라고요? 나는 죽을 것까지 각오한다. 진짜 최악은 로마도 못 가고 예루살렘에 죽을 수도 있어. 그 정도로 이게 힘든 일이라는 거 알아. 근데 각오해. 왜? 그게 하나님 뜻이니까. 그래야 하나님 나라가 세워지니까. 그게 내 사명이고, 그 안에서 지금 내가 당신들 만나서 교제하는 거지, 하나님 나라가 없었으면 나는 당신들 만날 일도 없고 만날 수도 없고 만나서 사랑하면서 교제하지도 못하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가 대한민국에서 국방의 의무를 다 하고 있기 때문에 우리가 집에서 편안히 자고 편안히 자니까 가족도 있고 자식도 있고 친구도 있는 거지. 대한민국이 무너졌으면요, 이 땅에서 태어나지도 못했을 거고, 이 땅에 태어나 본들 제대로 된 가족 구성원들이 평화롭게 살지도 못하고 친구도 못 사귄다고요. 여러분, 내전 발발한 나라들 보세요. 친구가 어디 있어? 학교가 어디 있고 직장이 어디 있어요? 안 되는 거예요. 그래서 이들이 어떻게 합니까? 각오했다고 바울이 그렇게 하지 말라고 하니까 14절에 보니까 그가 권함을 받지 아니함으로, 당연히 가지 말라는 권면을 거절했죠. 그랬더니 어떻게 합니까? 우리가 주의 뜻대로 이루어지이다 하고 그쳤노라. 이 장면이 참 멋지다고 생각을 해요, 저는. 저들이 당장에는 바울을 너무 아끼는 마음 때문에, 자신들의 어떤 그 인간적인 생각과 인간적인 사랑 때문에 기도하고 성령 충만했을지라도 하나님 나라를 못 받다가 바울이 그것을 교정해 주니까 그거 아니야 라고 딱 거절을 하니까 이들이 이제 어떻게 한다고요? 주의 뜻대로 이루어지이다. 모르겠어. 뭔진 모르겠지만 주님 뜻이 이루어지기를 원합니다라고 기도해요. 선포해요. 더 이상 바울을 권면하지 않는 겁니다. 예, 우리도 사람인데요. 한순간 혹할 수 있어요. 한순간 실수할 수 있어요. 당장 눈이 멀어서 하나님 나라를 무너뜨릴 수 있다고. 나의 만족을 위해서, 나의 유익을 위해서. 이해는 되죠, 인간적으로. 내 자식 아끼는 마음에 어떻게든 군대 뺄라 그러고, 남의 자식은 어떻게든 군대 보낼라 그러고. 예. 그러다가 정신 차리고, 아니야, 그래, 제대로 해야지. 나라가 있고 국민이 있는 거지. 자, 라고 할 수 있단 말이에요. 자, 그게 어떻게 보면 참 훌륭한 거죠. 멋있는 거죠. 사람은 실수할 수 있지만 돌아오고, 사람은 모를 수 있지만 배우고 성장하는 게, 그게 인간의 참 인간다운 모습 중에 하나죠. 이들이 어떻게 한다고요? 주님의 뜻이 이루어지길 원합니다. 그래놓고 이제 더 이상 안 해요. 여러분, 오늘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 혹시 지난 한 주, 지난 세월을 사는 동안에 하나님의 나라를 향해 가는 게 아니라 내가 좋은 것, 내가 편한 것, 내 하고 싶은 것 하느라고 힘든 거 피하고 어려운 거 피하고 귀찮은 거 피하고 말씀 다 저버리고 어떻게든 나한테 유리하게 재해석하고 어떻게든 내 뜻을 이루려고 교만하게 그럴듯한 계획을 세우고 고집부리고 떼쓰며 살아왔다 할 수 있어요. 하지만 오늘 이 제자들이 했던 것처럼 그치고 돌이키고 주님의 뜻이 이루어지기를 바라는 저와 여러분 되시길 주님 축복합니다. 오늘 그렇게 나아간다면 하나님은 결국 이들을 통해서도 이 지역에도 교회를 세우시고요, 바울을 통해서 예루살렘도 교회를 세우시고요, 또 로마에도 교회를 세우시고요, 스페인까지 교회를 세우시고요, 다 이루십니다. 그리고 그 덕에 오늘 우리도 바울을 알고 있는 거고요. 나중에 천국 가서 바울이랑 인사하면서 지내는 거예요. 그게 가능해진다고. 오늘 그렇게 하나님 나라가 세워질 겁니다. 오늘 또 한 주를 시작하려고 해요. 우리가 주님 앞에 나와서 말씀을 듣고 기도합니다. 여러분, 뭔가 좀 알았습니까? 최신의 정보 또는 가장 정확한 지식들을 알고 이제 계획을 세우십니까? 이렇게 하면 좋겠다. 이렇게 하자. 이거 놀자. 이거 먹자. 이거 마시자. 이거 하자. 하기 전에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그 정보를 준 이유가 뭘까요? 나의 유익을 위해서, 나의 만족을 위해서? 아니요. 하나님 나라를 이루시려고 하신단 말이에요. 하나님이 원하시는 건 내 안에 하나님 나라를 이루어서 하나님과 교제하고 예배하는 성전 되길 원하시고요. 하나님 나라를 나를 통해 우리 안에 이루어서 하나님 예배하는 교회가 되길 원하시고요. 하나님 나를 통해서 내가 아는 사람들에게 주의 복음을 전파해서 하나님 나라를 확장시키길 원하세요. 그걸 하라고 그 정보를 준 거예요. 그거 하라고 그 기회를 준 겁니다. 나 하나 잘 먹고 잘 살라고 주신 게 절대 아니에요. 오늘 혹시라도 성령님께서 우리에게 깨닫게 하시는 바가 있다면 그치십시오. 계획을, 교만을, 고집을 그치시고 돌아오십시오. 주의 뜻이 이루어지기를 바라고 주님의 뜻이 이루어지기를 구하면서 나아가십시오. 바울처럼 정말 죽을지도 모를 만큼 위험하고 힘든 그 길을 향해서 담대히 나아가는 저 여러분 되시기를 소망합니다. 오늘 이 한 주 고생을 각오하신다면, 오늘 한 주 또 주의 말씀을 향해 그저 묵묵히 나아가시면 결국 바울 예루살렘에 안 죽습니다. 바울 로마까지 갑니다. 스페인도 갔다 오는 걸로 알고 있어요. 그렇게 다 됩니다. 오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당장 지금 내가 좋은 거 먹고 마시고 입지 못해도 하나님 말씀처럼 들에 있는 백합화보다도 잘 먹이고 입히신다고 하셨잖아요. 우리를 눈동자같이 지키시고 머리카락 세신 바 되신다고 하셨잖아요. 우리에게 필요한 거 채워주십니다. 절대 굶어 죽이지 않게 하실 거고요. 결코 우리에게 헐벗고 굶주려서 살다가 죽지 않게 하실 거란 말이에요. 필요한 거 있으면 다 하게 하실 거고요. 때를 따라 먹이시고 입히실 겁니다. 걱정하지 마시고. 내게 준 정보가 당장 조금 더 쉽고 편한 길 가라고 주신 게 아니라 하나님 나라를 세우라고 주신 거예요.
하나님의 뜻을 이루라고 주신 겁니다. 한 영혼 더 구원하라고, 내 안에 하나님 나라를 세워서 늘 찬양하며 예배드리라고, 늘 모여서 함께 기도하고 사랑의 교제를 나누라고, 저 영혼에게 복음을 전파하라고 주신 그 기회와 정보라고요. 오늘 그걸 이루어내는 한 주가 되시길 주님 축복합니다. 우리가 그걸 위해서 기도했으면 좋겠어요. 다른 거 뭐 합니까? 그죠? 이 한 주, 지난주보다 조금 더 편하게 살면 뭐가 좋아요? 아, 날씨가 덥다니까 빨리 에어컨 청소하고 에어컨 빨리 새 거 들여놓고, 예? 그리고 좀 시원하게 살아야지. 그게 얼마나 대단한 부귀영화를 누립니까? 에어컨 하루 더 늦게 튼다고 죽지 않잖아요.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께 주신 정보가 과연 무엇 때문일까요? 내가 무엇을 하라고 알려주시는 걸까요? 어디로 가라고 알려주시는 걸까요? 놀랍게도 하나님을 사랑했던, 하나님의 사랑을 받아 누렸던 바울은, 하나님의 나라를 생각했던 바울은 하나님의 뜻을 알았어요. 똑같은 정보를 듣고도 해석을 제대로 해냈어요. 그런데 역시나 성령 충만했고 기도했던 많은 제자들은요, 똑같은 정보를 듣고 해석을 잘못했어요. 여러분, 사람을 보면, 나를 생각하면 제대로 하나님의 계시가 해석이 되지 않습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나라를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하나님이 왜 나한테 그걸 알려주셨을까요? 여러분, 하나님이 오늘 나에게 또 왜 이 한 주를 더 살라고 생명을 허락해 주셨을까요? 오늘 내게 왜 그 일을 맡겨주셨을까요? 오늘 내게 왜 그 사람을 만나게 하셨을까요? 아, 성격 안 맞으니까 피하라고? 아니요. 그렇게 해석하시면 해석이 잘못될 겁니다. 오늘 하나님께서 하나님 나라를 세워감에 있어서 왜 그 일을, 왜 그 기회를, 왜 그 만남을 허락하셨을까? 여러분, 묻고 또 성령의 도우심을 받으면 분명히 하나님 뜻이 무엇인지 쉽게 분별하실 것입니다. 그리고 그걸 그대로 순종하며 행하십시오. 놀라운 하나님의 역사가 일어날 것입니다. 오늘 그렇게 또 우리의 삶을 천국으로 만들어 가실 겁니다. 나를 통해 하나님 나라를 확장시켜 가실 것입니다. 그렇게 살아가는 천국 같은 인생, 하나님 나라를 이루어가는 한 주 삶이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걸 위해서 이 시간 우리 함께 기도했으면 좋겠고요. 기도하는 여러 기도의 제목들과 중보의 제목들이 있습니다. 오늘 기도하는 많은 기도 제목들 응답받는 한 주 되시기를 다시 한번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